사모는 개척교회의 목사로 파킨슨을 앓는 환자로 쇠약해지는 남편이 그저 안쓰럽기만 합니다.
그냥 이렇게 웃어봐요.
너무 안타깝고 많이 힘들죠. 만약 이제 목사님이 제일 힘들 때가 언제냐면 이제 다 사역을 끝나고 집에 들어와서 이제 침대에 누웠을 때 이불이 너무, 너무 두꺼워가지고 지금도 여름 이불 아니면 이제 이렇게 덮을 때 그게 자기를 이렇게 막 확 덮어가지고 막 숨이 막힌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지금도 그 이제 얇은 이불을 덮고 자는 거며 이 파킨슨이 계속 그 증상이 점점 진행되는 병이라고 저희가 알고 있는데 이제 좀 진행이 좀 늦춰졌으면 하는 그런 바람도 있고 또 좀 안타까움이 너무 많지요.